예, 나와라 소설탐정단 수업입니다. 이 수업은 소설을 이제 창작하는 것을 이제 어떻게 가능하게 할 것인가, 그래서 소설 쓰기에 대한 수업입니다. 저는 김나정이라고 합니다. 소설을 공부하고 그 다음에 소설과 놀고 소설을 쓰고 있습니다. 첫 번째 수업은 먼저 이제 우리가 함께 놀아야 될 소설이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자 합니다. 소설의 정의, 그 다음에 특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소설은 이제 어원입니다. 그래서 소설은 보시면 작은 이야기예요. 작은 이야기가 있으면 반드시 큰 이야기가 있겠죠. 큰 이야기는 이제 중국에서는 이제 역사라든지 철학이라든지 정치에 관련된 아주 큰 이야기를 가 있다면 이제 이 반대편에 소설이 있습니다. 작은 이야기라는 거예요. 그냥 사람 사는 이야기를 다룬 것, 이것을 이제 소설이라고 부릅니다. 중국의 이제 한서 예문지에서 처음 사용이 되었고요. 의미는 그냥 거리에서 나도는 이야기란 뜻입니다. 여러분 이제 이렇게 어디서 무슨 사건이 일어났다든지, 아니면 이제 굉장히 무서운 이제 우물이 있다든지, 그다음에 누가 누가 누구랑 싸웠다라든지, 누가 누구랑 사랑했다든지, 이런 이야기, 흥미로운 이야기들이 막 길에 널려 있고 들을 수가 있잖아요. 사실은 소설의 출발점은 이런 재미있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고려의 이제 이규보, 이제 백운 소설에 등장을 하는데요. 우리나라에서 소설은 이제 패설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패관들이 막 기록한 이야기예요. 그래서 패관이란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라면 이렇게 막 길거리를 돌아다녀요. 그리고 막 주막에서 술도 먹고 막 이러면서 사람들 사이에서 돌아다니는 재밌는 이야기들을 이제 기록을 하는 겁니다. 아, 그 마을에서 그런 일이 있었어? 막 이러면 막 적고, 아, 그런 그 마을의 이름이 그런 이름이 붙는 것은 그런 이유였구나. 거기 여우가 살아서 그런 이름이 붙었구나. 라는 식의 굉장히 재미있고 흥미로운 이야기들을 기록을 했대요. 이 패설이 소설의 출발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앞에서 이제 중국의 이야기와 이제 그 한국의 이야기를 합쳐서 생각을 해보면 소설이라는 건 결국 이제 사람이 사는 내용을 담은 흥미로운 이야기입니다. 사람이 사랑을 하고, 그 다음에 싸우고, 그 다음에 슬프고 눈물 나고 기쁘고 즐거운 이야기, 이런 이제 사람 사이에서 벌어지는 여러 가지 재미있는 이야기를 담은 것이 소설입니다. 여러분이 이제 학교에 이제 여러 가지 괴담들이 있을 거예요. 이를테면은 계단을 올라가면서 구구단을 외우면은 그 대형 거울에서 누가 나온다든지, 아니면은 그 과학실에서 무슨 소리가 들린다든지 베토벤 초상화가 눈을 뜬다든지 뭐 여러 가지 괴담이 있습니다. 사실 이런 것도 이제 소설하고 연관이 된대요. 그래서 재미있고 흥미로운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소설을 쓰실 때에는 맨 처음에 여러분이 알고 계시는 무서운 이야기가 있을 거예요. 이게 막 밤에 친구들이 모여 앉아가지고 막, 야, 그거 들어봤어 뭐 이러면서 무서운 얘기 해주죠. 이런 이야기나 아니면 굉장히 재미있는 이야기 있습니다. 웃긴 얘기, 황당한 이야기 이런 것들을 이제 짤막하게 써보시면 이것이 이제 여러분의 소설의 출발점이 될 것입니다. 자, 아까는 이제 동양의 소설의 이제 어원에 대해서 얘기 드렸는데요. 이번에는 이제 서양입니다. 그래서 소설을 이제 novel이라고도 부릅니다. 그래서 이 novel이란 말은 이탈리아어 novella에서 유래했습니다. novella는 새롭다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기존의 이야기와 다르게 뭐 서사시라든지 그 다음에 신화와 다르게 굉장히 새로운 이야기를 담고 있다. 그리고 이제 짤막하다라는 의미도 담고 있습니다. 뭔가 새로운 이야기라는 의미겠죠. 뭐 영웅의 이야기나 신의 이야기나 그런 이야기들이 아니라 사람 사는 이야기, 보통 사람들이 사는 이야기라는 의미도 좀 포함하고 있습니다. 픽션이라는 것은 그 어원이 만들다라는 뜻에서 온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소설 쓰고 있네 이러면 무슨 의미예요? 소설을 정말 쓰고 있다는 의미는 아니겠죠. 거짓말하고 있네 이런 뜻입니다. 야, 그거 소설 같은 이야기야. 그러면 그것도 역시 있을 수 없을 것 같은 조금 황당무계하면서도 뭐 그런 이야기를 뜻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픽션이란 말은 만들다라는 의미에서 뭔가 꾸며낸 이야기, 만들어낸 이야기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세 가지를 합쳐보면 소설이라는 것은 새롭고 신기한 내용의 짤막한 이야기, 꾸며낸 이야기, 그리고 사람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재미있는 이야기를 담은 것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소설의 정의에 대해서 이제 모든 것을 이제 집어넣으면 이렇게 딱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이나 상상력의 바탕을 두고 허구적으로 이야기를 꾸며나간 산문체의 문학 양식. 어이구, 엄청 길죠? 자, 사실이나 상상력이라는 것은 소설의 재료입니다. 우리가 김치찌개를 끓일 때 뭐가 필요하죠? 김치가 필요하겠죠. 그리고 이제 두부도 필요하고 돼지고기도 필요합니다. 참치를 넣어도 되고. 그렇게 이 사실이나 상상력은 소설을 쓰는 재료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이라는 것은 실제로 일어난 일이겠죠. 그 다음에 있었던 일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작가가 여러 가지 이제 상상력 이런 것들을 이제 발휘해 가지고 집어넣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것을 소재로 이제 만들어간 것이고요. 허구는 꾸민다라는 의미입니다. 아까 픽션이라는 것의 어원에서 보듯이 현실에 여러 가지 조각들이 있습니다. 이것을 작가가 상상력을 가미해서 뭔가를 만들어 나가는 것이 소설입니다. 그 다음에 산문은 여러분 들어보셨을 거예요. 운문의 반대말입니다. 운문은 굉장히 뭐 여러분 시를 생각하시면 굉장히 형식이 조금 소설에 비해서는 굉장히 정해져 있습니다. 그것과 달리 소설은 굉장히 자유롭게 길게 풀어나간 글이라는 의미에서 산문체의 문학 양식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소설의 재료가 이제 사실과 이제 상상력이라고 했습니다. 자, 사실이 무엇일까? 그러면은 쉽게 말해서는 실제로 벌어진 일을 말합니다. 역사도 실제로 벌어진 일이죠. 그리고 사회에서 일어난 일들도 실제로 벌어진 일입니다. 그리고 이 글을 쓰는 내가 겪고 들은 일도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역사소설 아시죠? 뭐 이순신 장군이라든지 뭐 신사임당이라든지 허난설헌 여러 가지 역사적 인물을 가지고서 이제 소설을 쓰는 경우도 있고 역사적 사건을 가지고도 소설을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사회적으로 일어난 사건을 가지고 소설을 쓰는 경우도 많아요. 그래서 소설가들은 신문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사회에서 벌어진 이제 사건들이 기록된 것들을 보고서 거기다가 막 상상력을 집어넣어요. 그래서 이를테면 보바리 부인이라는 플로베르가 쓴 유명한 소설이 있습니다. 사실은 그게 신문에 나온 이제 한 줄의 기사에서 출발했다고 합니다. 어떤 시골 의사의 부인이 독약을 먹고 목숨을 끊었다. 이런 이제 기사가 나와 있는데 작가는 이걸 보고서 여기에 무슨 이야기가 있길래 이런 여자가 이런 결정을 하게 되고 여기에 이르렀을까에 대해서 궁금해했답니다. 그래서 이제 그 기사 한 줄을 가지고서 작가가 인물을 만들고 그 다음에 그 여자가 그런 결정을 내린 여러 가지 사건들을 개연성 있게 막 만들어주는 거죠. 그러면 이제 소설이 됩니다. 그 다음에 나가 겪고 들은 일도 굉장히 소중해요. 여러분이 이제 소설을 쓰실 때 여러분이 겪고 생각하고 느낀 일, 이런 것을 가지고 소설을 쓰면 소설에 힘이 실립니다. 그리고 이제 실제적으로 작가들이 맨 처음에 작품을 쓸 때에는 자기가 겪은 일을 기억해내고 그것을 가지고 소설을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도 그러니까 막 굉장히 복잡한 소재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여러분이 겪은 일, 여러분의 마음에 담긴 일, 여러분의 친구 관계, 여러분의 학교, 가족, 여러분의 애완동물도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겪고 들은 일을 기억해내고 그것을 기록하는 것도 소설이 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상상력은 실제로 경험하지 않은 현상이나 사물을 그려내는 힘입니다. 이 굉장히 재미있는 거죠. 이를테면은 뭐 이런 상상 해보는 거예요. 사람이 만일 여기 뒤통수에 눈이 달려 있으면은 어떤 일이 벌어질까? 그 다음에 요즘 좀비 영화나 아니면 좀비가 등장하는 소설이 많을 거예요. 그래서 만일 좀비가 이 세상을 점령을 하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 그러면서 이제 실제로 이제 일어나지 않은 일 가지고서 이제 작가가 막 꾸며내면서 어떤 일이 일어날까를 막 만들어내는 것, 이것이 상상력입니다. 그래서 소설의 큰 그 재료는 사실과 상상력입니다. 뭐 역사 소설에도 근데 상상력이 필요합니다. 뭐 동떨어진 것은 아니에요. 잘 생각해 보시면 역사 소설에 상상력이 적용되는 경우는 뭐 이를테면 이순신 장군을 가지고 이제 소설을 씁니다. 그러면은 사실만 기록할 수는 없어요. 이순신 장군이 그때 무슨 생각을 했을까? 명량해전을 앞두고 어떤 결심을 했을까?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작가가 채워 넣어야겠죠. 상상력으로.
그 다음에 판타지 소설에도 사실이 들어갑니다. 이를테면은 반지의 제왕이나 그 다음에 불과 얼음의 노래, 그러니까 여러분이 왕좌의 게임이라는 이제 드라마로 유명하죠. 그 두 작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판타지 세계를 구축할 때 기존에 있었던 이제 영국이라든지 유럽의 지도를 가지고서 이제 그 세계를 만들어 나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실은 사실과 상상력은 비율의 문제이지 동시에 작용하는 소설의 동력이 되는 힘입니다. 자, 그 다음에 사실과 상상력을 가지고 여러분이 소설을 쓰실 때 중요한 것은 이제 소설 거리를 발견하시는 거예요. 이제 글감을 이제 발견하는 게 중요한데, 아, 내가 좀 사실에 중점을 두고서 글을 쓰고 싶다 그럴 때는 여러분이 역사적 사건이나 인물 이런 것들을 이제 발굴하시면 좋아요. 사람마다 이제 그 흥미를 가지고 있는 역사적 사건은 상당히 다릅니다. 어떤 친구들은 십자군 전쟁을 너무 좋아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정확히 이유는 잘 모르겠지만 어떤 친구들은 뭐 십자군 전쟁을 굉장히 좋아한다든지, 그다음에 어떤 친구들은 조선의 건국, 그다음에 백제의 백마강 전투를 가지고서 소설을 쓰겠다는 친구도 제가 봤습니다. 그래서 그 여러분마다 관심 있는 역사적 사건들이 조금씩 다를 거예요. 그래서 그 역사적 사건, 내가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계속 역사에 조금씩 관심을 가지시면서 <clears throat> 사건을 이렇게 모아두시면 그것이 이제 소설의 훌륭한 재료가 됩니다. 그리고 역사적 인물 중에서도 흥미로운 인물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기존에 이제 많이 쓰였던 인물보다는 조금 색다른 인물, 그 다음에 도대체 이 사람이 이런 짓을 왜 했을까 좀 알쏭달쏭한 인물들이 있습니다. 그 인물들을 이제 소설의 소재로 삼으면 좋고요. 그 다음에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신문기사나 아니면 실제 일어난 사건들도 소설의 거리로 굉장히 좋습니다. 많이 쓰여요. 그리고 여러분이 겪은 일, 뭐 다이어리라든지 일기에 이렇게 막 적어두시잖아요. 그런 일도 소설의 좋은 소재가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좋았던 기억이라든지 즐거웠던 기억, 슬펐던 기억, 이런 이제 여러분의 감정이 담겨 있는 사건도 소설의 이제 소재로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굉장히 즐거웠던 기억이 뭐였을까? 그걸 한번 10분 정도 써보시는 것도 소설의 씨앗을 발견하기에 좋습니다. 그 다음에 슬펐던 기억이 언제였을까? 그 다음에 너무 황당했던 기억, 이런 것들도 이제 기록을 해 두시면 여러분이 이제 소설을 쓰시는데 바탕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소설의 소재를 발견하는 다른 방법 중에 이제 상상력이 있는데요. 이걸 조금 활성화시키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걸 이제 if놀이라고 부릅니다. 만약 어땠다면, 만약 이런 일이 있었다면, 이렇게 이제 상상을 해보는 거죠. 만약 좀비가 우리 학교에 나타난다면 어떻게 될까? 나 빼고 다 좀비가 된다면 어떻게 될까? 그 다음에 만약 내가 갑자기 어느 날 아침에 일어나서 벌레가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 카프카의 변신이라는 작품은 이제 이런 상상력으로 출발한 것입니다. 그 다음에 내가 만일 대통령이 된다면, 만일 내가 신이 된다면, 이런 질문도 이제 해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서 막 그 일어날 수 있는 일들을 여러분이 막 꾸며서 쓰시는 거예요. 제가 읽은 SF 소설 중에 이제 신이 나타나요. 그러면서 이제 어떤 여자한테 너에게 신의 권력을 주겠다, 능력을 주겠다. 그러면 너는 무슨 일을 하겠냐?
그러니까 이제 이 여자가 인류를 되게 평화롭게 살기 위해서, 평화롭게 살게 만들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들을 이제 궁리를 하는데, 뭐 인구를 줄이겠다, 뭐 돈을 다 나눠주겠다, 막 그런 여러 가지 상상들을 막 얘기를 해요. 근데 조금씩 조금씩 또 이게 바뀌어지면 이게 또 문제가 생기고 뭐 그런 일들이 발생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만약이라는 질문이 소설에 굉장히 큰 힘이 돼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 멍을 때리시면서 조금 이런저런 상상을 해보는 것도 소설을 키우기에 굉장히 좋은 방법입니다. 그다음 되어보기 같은 경우에는 다른 사람이 되어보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다른 사람의 눈과 입장이 되어보는 것이죠. 아니, 고양이가 돼보시는 것. 여러분이 만일 여러분의 고양이에요. 그런데 이제 고양이의 눈으로 나를 한번 보는 거죠. 우리 집 고양이가 만약 생각이나 말을 할 수 있다면 날 보고 뭐라고 할까? 그리고 뭐 말하는 고양이를 만나면 어떻게 될까? 그 다음에 집 앞산에 갔더니 설인이 돌아다니고 있으면 어떨까? 이 설인은 인간 세상을 어떻게 볼까? 그 다음에 성별을 바꿔보는 것도 있습니다. 내가 남자가 돼보거나 내가 여성이 돼보거나 뭐 이런 성별 바꾸기나 아니면 연령을 바꿔보는 것도 좋죠. 뭐 노인이 되어본다던가 이런 식으로 바꿔보고 다른 사람이 돼서 상상해보는 방법도 있습니다. 외계인이 돼보는 방법도 있어요. 실제적으로 SF 소설에 이제 외계인이 주인공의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외계인의 눈으로 지구인을 굉장히 낯설게 바라보는 것입니다. 뭐 이렇게 이제 뭐 노인과 아저씨가 돼본다든지 뭐 할머니가 돼본다든지 이러면서 다른 사람의 입장으로 세상을 한번 보는 것. 그 다음에 무생물이 돼봐도 되게 재밌어요. 뭐 CCTV가 돼서 사람을 본다든지 그런 식으로 이제 굉장히 다양한 각도로 이런저런 상황을 상상해 보는 것도 소설에 굉장히 보탬이 됩니다. 자, 허구죠. 꾸며서 만들어낸 이야기를 이제 허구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소설 쓰고 있네, 그런 뭔가 꾸며서 말하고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허구에서 중요한 것은 상상으로 있을 수 있는 일처럼 앞뒤가 맞게 쓰는 거예요. 개연성. 그럴싸하게 진짜 있었던 것처럼. 이걸 이제 용어로 이제 핍진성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그렇게 개연성과 핍진성을 가진 이야기를 꾸며낸 것, 이것을 이제 허구라고 하는데요. 사실 이제 좀 줄여서 말하자면 그럴싸한 거짓말입니다. 우리가 이제 거짓말을 할 때의 조건과 사실은 소설의 조건이 조금 맞물리는 부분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그럴싸한 거짓말의 조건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거짓말을 잘하려면 앞뒤가 맞아야 합니다. 앞에서 2시에 어딜 나왔다고 하고 1시 반에 뭐 여기 와 있으면 앞뒤가 안 맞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거짓말을 할 때 이제 실감이 나야 돼요. 내가 그때 말이야, 누구를 만났는데 걔가 이제 분홍색 옷을 입고 있어서 가방을 들고 있는데 걔가 물병을 떨어뜨렸어. 그래서 그 물병을 주워 주다가 걔가 이제 굉장히 속상한 일이 있다고 울먹울먹 거리는 거야. 그래서 내가 어쩔 수 없이 걔랑 롯데리아에 가서 불고기 버거 세트를 먹었어. 근데 감자를 걔가 또 더 먹겠다고 그러는 거야. 자꾸 이렇게 시간이 늦어져서 학원에 늦게 됐어. 뭐 이렇게 말하면서 디테일을 막 집어넣어주면 이 거짓말이 생생해집니다.
지금 제가 지금 말씀드린 건 지금 막 꾸며낸 거거든요. 근데 이 꾸며낼 때 중요한 것은 이런 어떤 생생한 디테일, 뭐 롯데리아 불고기 버거, 특정 상표를 말하면 안 되나? <laughs> 약간 그렇거나 뭐 물병이 떨어졌거나 이런 정말로 그 상황에 일어날 수 있는 생생한 디테일들을 집어넣어주면 거짓말이 굉장히 그럴듯해집니다. 소설도 마찬가지예요. 앞뒤가 맞아야 되죠. 원인과 결과가 맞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소설을 살려주는 것이 그런 생생한 구체성 같은 것들, 이런 것도 이제 소설을 굉장히 생기발랄하고 생동감 있게 만들어줍니다. 자, 그리고 소설은 서사문학입니다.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어떤 배경에서 어떤 인물의 사건을 적는 것을 사실 서사문학이라고 얘기를 해요. 배경이라는 것은 시간과 공간입니다. 어떤 시간 안에, 어떤 공간 안에 어떤 인물이 어떤 사건을 벌이는 것이 사실은 서사문학입니다. 이 사건이라는 것은 우리가 생각하기에 무슨 교통사고라든지 무슨 결혼이라든지 이런 걸 생각하기 쉬운데요. 사실은 사람의 마음속에 일어나는 여러 가지 움직임도 사건입니다. 사랑에 빠지는 것도 사건이죠. 예. 자, 여러분이 이제 서사문학을 생각하실 때는 이제 스토리와 플롯을 구별하시면 좋습니다. 스토리라는 것은 이야기가 시간 순서대로 배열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아신 이제 전설이라든지 민담, 그 다음에 한 사람의 출생에서부터 죽음까지를 다룬 일대기. 그래서 시간 순서대로 어떤 이야기를 쭉 쓰는 것을 스토리라고 부릅니다. 반면 플롯은 무엇이냐면요. 시간 순서대로 이야기를 쭉 쓰는 것이 아니라, 야, 이거부터 배치하면 굉장히 재밌겠다, 이렇게 이제 구성을 이제 작가가 하면서 사건을 막 배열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반드시 시간 순서대로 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숨이 막힌 도베르만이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떤 아주머니가 이제 장을 보고 왔어요. 집에 돌아왔더니 집에서 기르는 이제 도베르만이라는 개가 막 헐떡헐떡거리면서 힘들어하고 있대요. 그러니까 개가 힘들어하니까 당연히 아주머니는 그 개를 데리고 동물병원에 데려갔습니다. 그런데 이제 집에 중요한 전화가 올 것이 있어서 아주머니는 이제 의사 선생님이 아, 이 개가 죽지는 않을 거 좀 돌봐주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라는 말을 듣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근데 이제 집에 들어오자마자 전화벨이 막 울렸어요. 그래서 전화를 받아봤더니 수의사 아저씨가 전화를 건 겁니다. 그러면서 수의사가 당장 그 집에서 나오세요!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아주머니 무슨 일이지? 그런데 이제 그 목소리가 급박하니까 밖으로 막 나왔더니 경찰이 막 몰려들었대요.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예. 이제 수의사가 전화를 한 이유는 무엇이냐면요. 제가 이제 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개가 숨이 막혀서 왔으니까 이제 목을 들여다봤겠죠. 목구멍을. 그랬더니 그 안에서 손가락이 나온 거예요. 그러면은 개의 목구멍에 이제 손가락이 나올 수 있는 사건은 누군가 물었다는 것입니다. 특히 이제 도베르만은 사냥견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한번 물면 안 놓는데요. 그래서 이 수의사가 이 집에 이제 무슨 일이 발생했다는 것을 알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전화를 한 거죠.
그래서 알고 보니까 이제 도둑이 들어왔고 도베르만이 물었고 그 도둑은 아직 집안에 숨어 있었던 것입니다. 자, 이것을 이제 이 이야기를 시간 순서대로 하면 어떻게 되냐면요. 아주머니가 시장을 보러 집을 나섰어요. 도베르만이 집에 있었는데 도둑이 들어왔어요. 도둑과 도베르만은 싸움을 벌였어요. 도베르만은 도둑의 손을 물었어요. 그래서 도둑은 이제 손가락을 잃고 벽장에 숨고 도베르만은 그게 목구멍에 걸려서 막 힘들어했어요. 그런 식으로 이걸 지금 앞에서 나온 이야기를 시간 순서대로 하면 확실히 이제 조금 긴장감이 떨어집니다. 흥미도 떨어지죠. 왜 전화를 했을까 이런 궁금증이 안 일어납니다. 그런데 이 사건을 시간순이 아니라 이제 다른 순으로 배치를 하게 되면 이야기가 굉장히 흥미진진해지고 긴장감을 발생합니다. 이렇게 이야기 사건을 어떤 순서로 배열하고 어떤 것을 집어넣을지를 결정하는 것을 플롯을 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소설은 잡식성의 장르입니다. 막 이것저것 다 먹어요. 그래서 산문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굉장히 자유롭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뭐든지 가능해요. 그래서 여러분 소설을 보시면은 이제 굉장히 다양한 형식들이 가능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일기, 뭐 편지도 있습니다. 뭐 비밀일기 같은 작품은 이제 사춘기 소년의 일기를 그냥 기록한 소설이고요. 편지 같은 경우에 키다리 아저씨가 있고요. 여행기는 걸리버 여행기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다음에 시와 노래가 이제 소설 중간중간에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 경우가 있고요. 희곡이나 시나리오 형식으로 쓰여진 소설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림, 사진, 뭐 백과사전 등등 굉장히 작가가 자신이 표현하고자 하는 것에 맞게 이런저런 형식을 굉장히 많이 빌려옵니다. 그래서 약간 종합 선물 세트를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종합 선물 세트에 여러 가지 과자들이 막 들어가 있잖아요. 다양하잖아요. 그래서 소설은 시에 비해서는 조금 이렇게 굉장히 다양한 형식, 다양한 내용들이 담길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뭐 이렇게 지금 사진 그림의 예가 이런 게 있겠죠. 조너선 사프란포라는 사람이 쓴 엄청나게 시끄럽고 믿을 수 없게 가까운이라는 9.11 테러를 당해서 아버지를 잃은 소년의 이야기가 담긴 소설입니다. 보시면 이 소년이 이제 그 소년의 아버지가 돌아가세요. 근데 이제 그 전화를, 마지막 전화를 아들이 못 받아요. 그래서 마음이 되게 무겁고 너무너무 슬퍼요. 근데 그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열쇠를 하나 소년에게 줍니다. 근데 이제 열쇠가 열쇠만 주지 이게 뭘 열 수 있는 것인지를 얘기를 안 해줬어요. 그래서 이제 이 소년은 계속 돌아다니면서 이제 이걸 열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찾아다닙니다. 아버지의 흔적을 막 찾아다녀요. 그러면서 이제 아버지가 뭐 다녔던 이제 이를테면 문방구가 있겠죠. 지금 이제 맨 끝에 있는 이제 그림을 보시면 여러분 문방구 가시면 볼펜 사기 전에 막 글씨로 막 써보죠. 뭐 자기 이름도 써보기도 하고 그러면서 그 펜을 시험합니다. 그 펜을 시험하는 그 종이를 이제 작가가 집어넣어요. 그럼 저 중에 아버지의 흔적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아버지의 흔적을 찾아가는 소년의 이야기에 합당한 여러 가지 이제 그림으로 이제 작품을 구성할 수도 있고요. 맨 왼쪽은 이 아이의 복잡한 마음을 이렇게 복잡한 글씨로 드러낸 것입니다. 그다음에 두 번째 그림은 무엇이냐면요.
여러분 생각하다가 이런 거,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시죠. 아, 이렇게 막 생각하다, 아니야, 아니야, 이건 아니야. 그리고, 아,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은데 막 이러면서 이제 자기 생각을 지우는 경우가 있습니다. 생각하다가. 그런 식으로 두 번째 그림은 뭐냐면은 자기 생각을 지우는 부분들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굉장히 다양한 형식으로 소설은 이제 자기 내용을 드러내거나 이제 작가가 원하는 바가 잘 독자에게 전달될 수 있는 방법들을 궁리합니다. 자, 그 다음에, 그렇다면 이제 이런 소설이 어떤 힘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여러분이 좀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소설은 여러 가지 뭐 이야기 문학이 있습니다. 드라마도 있고, 영화도 있고, 웹툰도 있고, 웹소설도 있고, 상당히 많죠. 물론 웹소설도 소설이긴 하지만요. 소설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힘은 사람의 내면을 생생하게 파헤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영화나 아니면 드라마 같은 경우에는 막 내면을 막 드러내는 부분들이 조금 적습니다. 좀 촌스럽기도 해요. 막 나레이션으로 나는 그때 무엇을 느끼고 내 내면은 뭐 죄책감의 근원은 막 이런 게 막 대사로 나오면은 약간 쑥스럽죠. 좀 잘 안 어울리고 주로 이제 화면이나 이미지로 보여줍니다. 반면에 소설은 사람의 내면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굉장히 길게 자세하게 파헤칩니다. 사람의 속에 뭐가 있는지를 굉장히 해부하듯이 잘 드러내요. 그 다음에 사람의 관계 있잖아요. 이를테면 사람과 사람의 관계에 대해서 이것이 만일 이제 갈등을 일으켰으면 그 원인이 무엇인지에 대해서도 굉장히 글로 언어로 파헤칩니다. 그리고 사회의 모습도 그냥 어떤 그림이나 장면으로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그 아파트에 뭐가 세워진 것은 몇 년이고, 그 다음에 아파트라는 것은 뭐 우리나라 사회에 어떤 것이고, 이 아파트에 사는 사람들의 심정은 어떤 것이고 막 이러면서 그런 어떤 사회의 어떤 모습들을 언어로 굉장히 생생하게 깊이 파고드는 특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소설의 가장 큰 힘은 사람에 대한 관심입니다. 물론 다른 장르들도 사람에 대한 관심이 있겠죠. 그래서 그 중에서도 이제 사람의 내면이라든지 관계를 언어로 이렇게 파헤치는 것, 이런 것들이 이제 가능하게 만드는 것이 소설입니다. 그 예가 이제 박지리 작가의 이제 맨홀이라는 작품에 그 예가 나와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어떤 소년이 자신의 내면을 분석한 내용입니다. 나는 언제나 인간관계라는 것에 겁을 집어먹고 있었다. 무엇 하나라도 틀어져 버리면 그 관계는 돌이킬 수 없게 끝나버리는 것이라고 믿었다. 집에서는 관계라고 할 수 없는 학대를 당하면서 밖에서는 완전하고 순진무결한 것만 꿈꾸던 것이다. 아무에게도 들키고 싶지 않은 나의 속마음을 눈치 빠른 누군가에게 들킨 것 같으면 나는 바로 세상이 끝나버린 것처럼 절망하며 그 녀석과의 관계를 끊어버렸다. 그리고 역시 혼자가 편하다고 스스로를 위로했다. 그래서 이 어떤 인간관계에 대한 어떤 소년의 마음이 굉장히 이렇게 언어로 잘 정리가 되어 있고 분석이 되어 있죠. 이것이 이제 소설이 가질 수 있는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입니다. 자기 마음 아니면 혹은 등장인물의 마음을 언어로 잘 분석해서 풀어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이 하나 더 알아두실 것은 문학은 언어 예술입니다. 뭐 춤이라는 건, 춤을 이를테면 이제 춤도 예술이죠. 춤은 이제 몸짓이나 음악 같은 것들로도 충분히 표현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고요. 영화들을 보셔도 장면이 있고 뭐 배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표현 수단을 통해서 뭔가를 드러낼 수 있지만 문학은 오직 언어를 가지고서 이제 표현되는 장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소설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말을 부리는 법, 말에 대한 관심 같은 것들도 꾸준히 가지고 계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수업은 이렇게 이제 소설의 여러 가지 정의라든지 특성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그 다음에 소설이 왜 소중한지에 대해서 좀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소설 수업의 이제 바탕이 되는 시간인데요. 다음 시간부터는 조금 소설 쓰기에 관련된 어떤 구체적인 이야기들을 여러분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